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입니다. 요즘 코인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는데 그 중심의 솔라나에 대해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과거 솔라나가 엄청난 상승세를 타면서 아주 핫했었죠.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솔라나는 다시 그때 과거 타이밍을 잡아가는 중입니다. 분석에 앞서서 간단하게 뉴스 보겠습니다. 7월 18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AMB 크립토에 따르면 솔라나는 최근 주간 기준 8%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지속될 경우에 대규모 후속 랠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플랫폼 스위스블록은 이더리움이 앞서가면은 솔라나는 계속 더 가파르게 따라오고 있고 지금은 이제 강한 회전 구간 이후에 형성이 되고 있다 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차트 보시면 솔라나는 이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던 것처럼 이미 이렇게 큰 상승이 지속 이루어지고 있죠. 이는 이미 예견이 된 부분인데요. 여기서 더 상승이 될 수 있을지 지금이라도 진입을 해서 상승 기류에 올라탈까 하고 고민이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솔라나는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이 솔라나가 지금 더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전달을 드리고자 왔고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저희 쪽에서 이미 정보를 분석을 하고 왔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할지 아니면 어느 시점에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나는 지금이라도 지금 해야 될지 다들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결론적으로 수익을 저희가 챙겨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번에 솔라나에만 몰두를 했기 때문에 정확한 매매 타점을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는 재단의 연락망 그리고 AI 분석을 토대로 차트의 공부까지 모두 다 팀으로 이루어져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이제 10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제가 영상 내 모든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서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서 아무래도 코인 정보는 매번 달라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직접 뉴스 찾아보고 검색하고 하셔도 텔레방보다는 훨씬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네이버나 구글, 유튜브에서 찾아보려면은 하루 또는 몇 시간 뒤에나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구독자님들에게 실시간으로 저와 분석팀이 매일매일 시황 그리고 매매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저희 텔레방은 해외에서 오는 내용을 분석하고 공유하고 있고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금전적인 요구가 일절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하는 곳 있다면 당장 무시하세요. 그건 사기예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에게 요구한다고 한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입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사례를 가져왔어요. 이건 구독자님의 경우에는 하락을 계속 보시다가 겁에 질려서 이제 매도하시고 자주 하셔서 마이너스가 된 상태였는데 저희 우리 텔레방에 들어오시고 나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만을 노렸더니 이렇게 빨간불 들어오시는 거 보여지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수익을 본 인증 내용이고요. 우리 정보만 가지고 이만큼의 큰 수익을 얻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왜 급하게 영상을 올렸느냐 하면은 드디어 기다리던 텔레그램방 인원 증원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기다리던 텔레그램방 증원으로 많이 기다렸을 텐데 이번 주부터 텔레그램방 추가 인원을 증원할 예정으로 총 100분에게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증원은 매번 있는 일은 아니고 각 분석팀에서 종목의 정보 파악 후에 검증된 내용 한해서 오픈이 될 수가 있고요. 지금 하단에 보여지는 010-7658-4496 이 번호로 문자 입장이라고 발송을 해주시면 텔레그램방의 선착순으로 초대해서 시황 그리고 매매 타점 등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 오랜만에 돌아오는 증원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영상 끝나기 전에 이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 24시간 순차 확인해서 텔레그램방에 신속하게 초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텔레그램방 내에서도 이벤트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 내용만으로도 수익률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를 소개하자면 25년 반 졸업반으로 수익률을 크게 못 보신 개개인을 대상으로 시드 금액에 맞추어서 목표 금액을 설정을 하고 그에 맞는 수익값으로 계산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이벤트는 매매 타점의 정보 외에도 상황에 맞는 트레이딩을 해드리는 거니까 만약 정보 받으면서 추가로 안정적인 또는 큰 대승을 원하신다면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 너무 좋고요. 꼭 이번에 보고 있는 종목이 아니더라도 관심 있으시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발송해 주셔야 되세요. 사실 여러분이 귀찮아질 정도로 이 내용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저희 텔레방에 정보가 올라와요. 뉴스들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그 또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뉴스나 찌라시들 구글링해도 영문 기사가 먼저 뜨니까 보기도 어렵고 늦으셨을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방에서 제일 빠르게 업로드가 됩니다. 이 구독자님 수익률 보이시나요? 구독자님도 이벤트 참여하시고 졸업하신 분이신데 아크랑 골렘 둘 다 각각 정보 받아서 수익률이 올랐어요. 이번에 하락되신 분들은 걱정을 계속 가지고만 있지 마시고 가볍게 무료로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인생은 타이밍과 같이 매매 타익률이 좋아야 이에 맞춰서 수익률이 따라올 수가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저 혼자서 국내 주식부터 공부해보고 혼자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고 아무리 해봤지만 솔직히 봐도 모르겠고 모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20대에는 운에 맡겼고 6천만 원 정도 이렇게 손해를 보니까 아, 이제 시집은 못 가겠구나. 진짜 망했다 하고 생각하고 이것저것 다 뒤졌는데 다들 정보방에서 정보를 다 받고 있더라고요. 뭐 영화나 어디에서 불법같이 돈 내는 사기 같아서 저는 처음에는 알아도 모른 척 이제 아무리 뭐 못 보는 뭐 이렇게 했지만 6천만 원 손해본 거? 그거 뭐 이미 손해봤는데 뭐 무서울 것도 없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생활비만 벌어보자 이렇게 하고 여기 정보방에 입장을 했더니 정말 정보력이 다르더라고요. 6천만 원 손해본 거 거짓말 아니고 딱 4달 걸렸습니다. 거짓말 같지만 진짜고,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까 알람 꺼두지 마시고 켜두셔서 놓치지 마세요. 이거 실시간으로 정보 확인해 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의 상승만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